뭐예요?
가연 씨, 혈액형이 뭐예요?
아직까지 여자친구 혈액형도 몰랐어요? A형이잖아요.
검사 다시 해봐야겠네. A형 아닌데.
그럼 뭔데요?
가연 씨는 인형. 나만 인형.
문지 씨 요즘 새 직장은 어때요? 할만해요?
아, 맨날 똑같죠 뭐. 그래도 제가 열심히 해야 가연 씨한테 힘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도 무리하지도 마요.
알겠어요.
근데 문지 씨 지금 조금 늦은 거 아니에요?
진짜네. 큰일 났다. 가연 씨, 저 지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같이 가요. 아,
또 그 구두 신었네요. 다신 안 신는다더니. 그러게 왜 맞지도 않는 걸 신고 다니고 그래요.
그럼 난 이런 거 신으면 안 돼요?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이거 명품이에요? 어디 거예요?
말하면 알아요? 늦었다. 얼른 가요.
안녕하세요. 안기훈의 마법 상담소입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고민들 제 마법 한 방이면 말끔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죠. 오늘은 어떤 의뢰가 들어왔나 볼까요? 어? 이게 뭐지? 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사건 의뢰드렸던 마법기술부 커플입니다. 선생님께서 그때 해주신 마법 덕분에 저희 둘은 요즘 너무나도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여자친구의 예전 모습 기억하시나요? 아, 깡패가 따로 없었죠. 아.
어, 자기야, 나 음료수 사왔는데 마실래?
야, 뒤지고 싶냐? 내가 코코팜 싫어하는 거 알아 몰라?
아, 아 일단 일단 이거 마셔.
어?
내가 딴 거 사올게. 어, 아, 일단 마셔.
뒤질라고 지금.
하지만 그때 선생님께서 거기에 타주신 물약 덕분에 여자친구는 백팔십 도 달라진 애교쟁이가 됐습니다.
음, 자기야, 너무 맛있잖아. 자기가 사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몰라, 맛있다.
<laughs> 나도 몰라, 몰라.
오빠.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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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너무나도 사랑스러워진 그녀.
코코팜, 코코팜. 맛있다.
제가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금방 누그러뜨리곤 하는데요.
자기야, 어제는 내가 너무 피곤해서 잠들었나 봐. 미안, 미안. 화내지 마요. 응? 미안, 미안.
하민영, 너 마녀연구원 남자애들이랑 회식했다며?
어?
아니 왜? 또 박 변호사랑 같이 있었냐?
아, 아니.
이제 오빠라고 부르지도 마.
음, 그럼 오늘 오빠네 집에서 샤워할래요. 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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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
민영아!
민홍이한테 화냈쥬.
이제 이런, 이제 이런 거 안 통한다고 했지?
민홍이 슬픔. 어, 그러면은 오늘은 곰돌이 한 마리가 왔자요. 곰돌이 한 마리로 육행시 지어줄 테니까 운 띄워주세요. 운 띄워주세요. 운 띄워주세요. 곰돌이 한 마리.
그만해.
운 띄워주세요.
그만해.
곰돌이 한 마리 운 띄워주세요. 곰돌이.
그만하라고. 이제 이런 거 안 통한다 진짜. 곰,
곰돌이 한 마리가 돌아서서 부비부비
돌, 이,
이렇게 너에게 다가가서
한,
한꺼번에 옷을 벗겨서 막.
마, 마, 마법 상담소 만세!
아, 내가 이 맛에 상담소를 운영한다. 아, 이 친구. <laughs> 이 친구. <laughs> 아, 이문주 씨, 이렇게 맨날 늦게 오면 어떡해요? 할 일이 산더미구만.
죄송합니다.
홍천강 물귀신 사건 수임료 입금했어요?
죄송합니다.
재개발 공사장의 귀신 출몰건은요?
죄송합니다.
통장 정리는요?
죄송합니다.
사무실 청소는 했어요?
아, 그건 했어요.
아,
저번 주에.
아 자꾸 이러면 가연 씨한테 다 일를 거예요.
아, 안 돼요. 안 그래도 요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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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그때 이후로 그게 가연 씨가 조금 아니에요. 다 잘 되겠죠. 제가 다음 사연 읽어볼까요?
예, 예, 여기.
<clears throat> 한때 마법기술부에서 일했는데 지금은 백수가 됐어요. 백수가 수임료 낼 돈은 있나?
그러게.
실은 얼마 전에 헤어진 남자친구를 우연히 만났어요. 전 제가 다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미안한 일들만 떠오르더군요. 사실 전 그 친구가 가장 힘들 때 옆에 있어주지 못했어요. 저를 가장 필요로 할 때 떠나버렸죠. 이젠 정말 오랫동안 곁에 있어줄 자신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꼭 누구랑 똑같네.
아, 이거 완전 소녀 취향이구만. 아, 라디오 사연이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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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번 사연은 어떻게 생각해? 내가 그 백수인데.
그냥 나는
내가 이러라고 편의점 사무실 내준 줄 알아? 아, 연애 잘할 거면 나가! 허이!
아, 아 알겠어요.
허이!
가자.
그냥 가자. 곰돌이 한 마리 하러 갈까?
젊음이 좋긴 좋아. 주름 내 얼굴에도 주름이 생겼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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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만약에 주름 어떤 의미인지 아무도 몰라. 시간의 흐름을 거슬러 살아온 수많은 이별로 얼룩진 내 지난 날 마법을 마녀는 더 이상 마녀가 아닐까. 그럼 나는 누구일까? 내가 사랑했던 이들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지. 시간은 지나 그들 모두 사라지고 나 혼자 남아 기나긴 세월을 견디며 세상을 다시 떠돌지만 주름 내 얼굴에 주름이 새로 생겼어. 주름 내 얼굴에 주름이 새로 생겼어.
진실한 마음, 간절한 그리움, 마녀들은 모두 다 알아. 기적을 꿈꾸는 너의 눈물방울, 마녀들은 다 알고 있어.
언제나 헤어짐의 순간이 찾아와 그래 나도 잘 알고 있지만 이 순간을
그래 이별은 생각하지 말자. 언젠가 너는 나에게 말했었지. 잊혀지고 싶지 않아. 그건 너무나도 슬픈 일이라고 나는 생각해. 미안해 어떤 마음으로도 이별을 막을 수 없었어. 이제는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 잊히는 동안 기억하고 어둠 속에서도 잊지 않으리. 어떤 시간과 공간에 우리 벌어진다 해도 나는 너를 잊지 않으리.
잊지 않으리.
우리 사이에 있다고 해도 잊지 어떤 시간과 공간에 우리 벌어진다 해도 나는 너를 잊지 않으리. 노래가 끝나지 않으면 좋겠어. 그러면 헤어져야 하니까. 끝나지 않으면 좋겠어. 그러면 헤어져야 하니까. 언젠가 끝나지 않는 노래를 부르자. 끝나지 않는 그 노래를.
안녕하세요. 네. 소울메이트 열세 번째 정기공연 총감독 및 음악감독을 맡은 강병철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일월부터 시작해서 긴 여정이 이제 드디어 끝이 났는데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뿌듯하고 또 함께해준 공연인단한테 <clears throat> 굉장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자랑스러운 저희 공연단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아, 옆에서 울고 있어서 자꾸. <clears throat> 네, 일단 저희 주인공 배우팀 나와주세요.
네, 그리고 이 마녀 최유나 친구가 배우장과 또 안무팀장을 해줬어요. 네, 다음은 어, 저희가 무사히 공연을 올릴 수 있도록 어, 공연 기획 처음부터 끝까지 어, 열심히 노력해준 기획팀 소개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기획팀장 유혜진 씨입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 세트 굉장히 멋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세트와 소품, 그리고 의상, 그리고 분장까지 <clears throat> 어, 예술적 투혼을 발휘해준 저희 무대 미술팀 소개하겠습니다. 어, 무대 미술 팀장님 손 들어주세요. <laughs> 네, 다음으로 어, 가장 중요한 재미있는 이야기와 또 그에 걸맞는 아름다운 음악을 써준 극본 및 작곡팀 소개하겠습니다. 네. 극본 및 작곡팀인데 한 명밖에 없죠. 그래서 거의 약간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 <laughs> 짤막하게 작가의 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다들 눈물 받아라 빨리 하겠습니다. 어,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던 거 제가 얘기 꼭 하고 싶어서 감독님한테 마이크 달라고 뗐었고요. 어, 제 친구 얘기인데요. 기훈이, 안기훈 어딨죠? 기훈이의 모델이 된 제 친구는 기훈이와 비슷한 이유 때문에 구름 너머의 하늘로 갔습니다. 기훈이와 다른 점이 있다면 기훈이에게는 마녀가 있었지만 제 친구에게는 아무도 없었어요. 어, 상상했습니다. 만약 사실 내 친구가 죽은 게 아니라 지나가던 착한 마녀에게 구원받았으면 어땠을까? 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저는 모릅니다. 그냥 꿈꾸고 있습니다. 어, 사랑을 이유로 박해받는 사람들이 없는 세상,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룰 수 있는 당연한 권리가 지켜지는 세상, 구름 너머의 하늘 꿈꾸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처음 듣는 얘기라 정말 멘트를 이어가기 힘드네요. 아, 저 마음이 착잡한데. 다음으로 <clears throat> 여러분께서 보신 무대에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책임져준 저희 연출팀 소개하겠습니다. 어, 네, 가운데 총연출님께 마이크 넘겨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삼 기 공연 별다를 것 없는의 총연출을 맡은 박민우입니다. <laughs> 우선 어, 저희 마지막까지 공연 무사히 마치도록 힘써주신 모든 공연 인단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너무 수고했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어요. 여기 지금 진짜 많은 사람이 올라와 있고 또 안 올라와 계시고 도와주신 분들도 많은데 한 사람 한 사람 고생을 안 한 사람이 없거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원래 어, 토요일 공연을 했을 때 저희 극 제목이나 내용에 관련해서 좀 해설을 어, 받고 싶다 이런 문의가 많아서 조금 해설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네, 이미 극본장님이 너무 말씀을 잘 해주셔서 저는 이만 회장단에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십이 기 회장 조병현.
임슬빈입니다.
저희 공연인단 이끌어준 총감독 강명철님과 총연출 박민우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크게 한번.
아, 네, 죄송해요. <laughs> 저희 소울메이트 소개 잠깐 하자면 어, 방금 보셨던 모든 팀들이 어, 순수 창작으로 다 창작을 해서 이루어진 창작 뮤지컬 동아리고요. 어, 일 년에 두 번씩 정기 공연을 반년씩 준비해서 올리고 있는데 그 반년 동안 하, 정말 방학 중에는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연습을 해야지 이런 극이 올라가서 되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아, 네. 재밌게 봐주셨다니 너무 다행이고요. 저희랑 같이 공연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삼월 이십육일부터 모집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네, 그만 우시고요. <laughs> 네.
아, 제가 까먹고 소개를 안 했는데 저희 공연인단 이외에도 도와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연기 지도랑 노래 지도 해주신 이은창 형, 네. 그 다음에 안무, 안무 같이 만들어준 이예슬, 오비, 네. 그 다음에 저희 극본 수정 과정에서 많이 도와준 저기 이현정 오비, 고맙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저희가 정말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데 뒤에서 너무 친절하게 가르쳐주셔서 솔직히 많이 감동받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조명기사님이랑 음향기사님 감사드립니다.
아, 네. 저희, 저희 공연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오늘을 마지막으로 반년 동안 열심히 준비했던 아, 죄송해요. 진짜 안, 안 울 줄 알았네. 네, 그렇게 저희는 이제 오비가 되고 네, 이 공연인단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다시 한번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이제 사진 촬영 같은 거는 나, 아, 아, 네, 무대 올라오셔서 지, 지인분들이랑 사진 촬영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고 가자. 수민아, 오늘 앞에 나가. 아니, 요 앞에서 찍자, 나가서. 앞으로 나가서. 수민아.
어디로 가요?
여기서 찍자.
저 죄송. 기사님, 어, 기사님 여기 마이크 좀 켜주세요.
그 얘기하려고 했던 거예요? 네. 마이크 다 끼었어요. 찾아가서.